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가뭄으로 강릉시 백십삼 개 아파트에 실시된 시간제 제한급수가 해제됩니다. 강릉시는 최근 잇단 비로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상승하고 주말과 다음 주도 비가 예상돼 오늘 오후 여섯 시를 기해 저수조 백 톤 이상 아파트 백십삼 곳에 시행한 제한급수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계량기 칠십오 퍼센트 밸브 자율 잠금을 통한 물 절약 방침은 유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강릉시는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평년 칠십 점 오 퍼센트에 비하면 낮고 가을, 겨울철 가뭄을 대비한 지속적인 물 절약 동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십구 일 오후 네 시 기준 오봉저수지 저수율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뭄이 장기화되고 있는 강릉시에 내일부터 도암댐 용수 비상 방류가 본격 시작됩니다. 강릉시는 한수원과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내일 오후 한 시경부터 하루 만 톤의 도암댐 용수가 방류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열린 수질검증위원회 이 차 회의에서는 수질 측정 항목과 검사 주기 등이 논의됐고 환경부 관계자, 한수원 전문가 등이 비상 방류수의 정수 처리를 통해 먹는 물 수질 기준을 만족한다는 자문 의견을 냈습니다. 강릉시는 물이 내려오면 방류구에서 시료를 채취해 총 유기탄소, 총인 등 여덟 개 기본 항목을 매일 자체 검사에 공개하고 정수장 이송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심각한 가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강릉 지역 학교들을 위해 십팔억 오천여만 원 규모의 긴급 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지원 내용은 학생 교직원 생수구입비 십일억여 원, 수, 저수조 보유 육십이 개교 급수지원 칠억 사천여만 원, 직수식 화장실 사용 학교의 임차비 천여만 원으로 구성됐습니다. 교육부는 생수 구입비를 즉시 집행하고 급수와 화장실 임차 지원도 가뭄 상황에 맞춰 탄력적으로 운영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제출했던 팔조 육천억 원대 추가 경정예산이 강원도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도의회는 최근 본회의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의결했던 팔조 육천구백십구억 원의 추경 예산안을 원안 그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일 차 추경 때보다 오천이백이십일억 원 늘어난 것으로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량인 사천삼백십구억 원은 두 번째 민생회복 소비 쿠폰 예산이고 이백십사억 원은 지역사랑 상품권, 백팔십억 원은 그린 리모델링 몫입니다.
태백 시민들의 화합의 장인 태백제 개최 장소를 두고 비판 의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백시와 태백시 문화재단은 올해 태백제를 다음 달 이일과 삼일 천구백팔십 년대 맛과 흥을 주제로 황지 연못에서 열기로 하고 행사 준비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태백시 의원들은 임시회 회의를 통해 시민화합 행사를 너무 좁은 장소에서 열어 불편과 혼잡을 초래할 수 있다며 부적절한 행사 준비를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태백시와 태백시 문화재단은 주민단체의 의견을 들었지만 여러 지적을 고려해 안전하게 행사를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산불 방지를 위해 가을부터 봄까지 산불 감시원 여든아홉 명을 선발해 운영합니다. 선발된 감시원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운영한 뒤 같은 인원이 내년 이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이어서 근무합니다. 감시원은 초록봉 등 감시탑 여섯 곳과 산불 취약지 감시초소 예순 곳, 야간 순찰 두 개 노선 등에 배치됩니다. 삼척시가 도내 치매 극복의 날 기념행사에서 치매 관리 분야에 기여해 우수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삼척시 치매안심센터는 올해 강원도에서 특화 사업으로 진행한 진단 미정자 제로화 사업에서 뛰어난 실적을 보여 광역 치매센터장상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치매안심센터에서 오랜 기간 일하며 치매 환자 간호와 진단에 노력한 개인 종사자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동해시가 추석 연휴 기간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 대상자 발굴과 급식 지원에 나섭니다. 연휴 기간 운영하는 아동 급식카드 가맹점을 사전에 확인해 아동과 보호자에게 정보를 안내하고 복지 사각지가 없도록 주민과 학교 교사, 민간 단체 등과 함께 신규 대상자를 발굴하기로 했습니다. 결식 아동 급식 지원은 아동 본인이나 보호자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해 아동 급식카드로 제공되며 편의점과 일반 음식점 등 가맹점 마흔아홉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초시가 이천이십오 년 시민대상 심사위원회를 열고 다섯 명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분야별로 지역개발의 장세호 속초시 행정동우회 고문, 문화예술의 김일태 한국예총 속초시지회 부회장, 사회봉사의 김미희 한우리 공동체 시설장, 교육학술의 김영옥 전 속초여자고등학교장, 체육진흥의 정인덕 속초시 장애인체육회 배드민턴 선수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